영향을 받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제 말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걸 말이에요. Under the sea가 아니고 이거를 under 대신에 예, 아까 했던 below라고 하는 걸 한번 여기다 한번 쳐볼까요? 예, 이거를 지금 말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말은 별로 안 써요. 안 쓰는데 일단 그래도 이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뭔가 바뀌어야 돼. 이 장면이 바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 내가 어디에 위치하게 되냐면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요 노란 노란색으로 이렇게 쳐놓은 빗금 쳐놓은 거, 이 체크무늬로 제가 해놓은 데가 지금 바다의 영역이죠. 오케이, 수면까지 포함해서 바다의 영역 below니까 그거보다 위치가 아래에 있다라는 개념이니까 결국에 내가 여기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below라는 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아까 예, Y축에서 Y축, X축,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Y축에서 예, 내가 결과적으로 보면 예, 바다라고 하는 게 여기 있는 거고요. 바다의 위치가. 그리고 나는 여기 있는 거죠. 그 아래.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바다의 영역을 벗어나야지 아래에 있죠. 위치상으로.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바로 여기 있게 되는 거예요. 제 말 이해 가세요? 예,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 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말을 한번 돌려볼까요? 자, 아까 우리가 했던 게 뭐였냐면 I under the stress 기억나시죠? I am under, 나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는 상태야. I am under stress 란 말을 한번 해보죠. 오케이? 이거를 만약에 제가 여러분이 실수를 해갖고요. 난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어 란 말을 I'm under stress라고 안 하고 I'm below, 잘 보이시나? below, 예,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자, 무슨 색으로 해야지 좀 티가 나려나? 예, 분홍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below, 예, below stress 이렇게 해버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이 지금 이 그림에서 보는 거하고 똑같이 돼버려요. 이게 지금 스트레스 영역이고요. 스트레스 받는, 예, 여러분께서는 이거의 영역 아래 벗어나서 아래 여기 위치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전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영향력을 받고 있다라는 표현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제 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이렇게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더 이제 더 어, 여기 under the sea 말고 약간 응용을 해볼게요. sea 말고 under the tree라고 하면은 나무 아래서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죠. 즉 I am under the tree라고 하면 나는 나무 아래에 있어. 그러니까 나무 그늘 아래에 있다. 뭐 이런 말이 된, 그늘 안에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무슨 말이에요? 지금 아까 under the sea 할 때 이 영역 내에 있었죠. 그럼 보세요. 아, 아 까만색으로 해볼게요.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예, 나무가 이렇게 있어갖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 여기 예, 숲이 여기 이제 땅이에요.
예, 땅속이고 여기 밑에 당연히 뿌리가 이렇게 내려 있을 거예요. 맞습니까? 자, under the tree라고 하면 나무의 영향력을 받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나무의 영향력을 받고 있다? 그냥 나무의 그늘이라든가 이런 것들. 오케이? 제 말이 가세요? 그러니까 I'm under the under the uh, under the tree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내가 나무 그늘의 영향을 받는 정도는 여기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 아래서라는 뜻이 이게 되고요. 가장 많이 예, 떠오르는 상황이 되죠. 근데 만약에 under the tree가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뭐 어떻게 되겠어요? under the tree가 아니고 below, 예, below the tree 이렇게 가게 되면 가게 되면 이 영역, 이 위치 이거를 하나의 점으로 보고 이거보다 수직선상에서 그 아래에 내가 위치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여기에 내가 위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뿌리 아래 이 무슨 땅 속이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I'm below the tree 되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뭐 어, 언제 벌어지겠어요? 그러니까 잘 안 쓴다고요. 이 말을 안 쓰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상황이 만약에 뭐 영화 속에 있다라고 하면 <laughs> 이렇게 쓰셔야죠. I'm under the tree가 아니고 I'm below the tree라고 해갖고 이런 상황, 땅 속에 있는다. 뿌리 밖에 범위, 뿌리 아래쪽에 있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제 말이 이해 가시나? 예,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좀 더 더 표현을 한번 더 가볼게요. 왜 이런 말 하죠? 통제 하에 있다라는 말을 우리가 써요. 통제, 아, 통제 아래 하자. 예, 통제 하에 있어요. 해 있다. 오케이? 자, 예를 들어 갖고 우리는 보통 우리의 생각, 잡생각이 막 나면 우리의, 아, 우리의 그 생각을 컨트롤 하려고 합니다. 제어하려고 하죠. 통제하려고 해요. 컨트롤 하려고 하죠. 그럴 때 많잖아요. 아, 그 생각은 떠올리고 싶지 않았는데 컨트롤 하고 싶어요. 오케이? 그래서 컨트롤 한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내 생각은 지금 통제하에 있다. 그러면 나는 예, 지금 충분히 내 생각을 통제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나의 생각은 my 생각은 예, thought, 오케이? thought, my thought, thought 들 해도 돼요. 생각들은 예, 들을 하든지 뭐 s를 안 붙이든지. 자, 들을 하게 되면 들은 지금 어떤 상태예요? under control. 예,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 표현 또 아셨죠? 아, 그래서 under control이라는 말을 많이 보게 되겠구나. 그럼 여러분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약간 좀 이걸 under control 더, 더 이제 다른 식으로 여러분이 많이 쓸 수 있도록 제가 하면 이걸 떨거지로 한번 써볼게요. 지금 여기서는 지금 완전 문장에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한 세트로 쓰인 거죠. 예, 예, 비동사 다음에 나오니까 이건 당연히 이 under는 전치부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동작 동사 다음에 전치부사가 나와서 구동사가 되는 건데 이건 비동사 다음에 나오니까 완전 문장이 한 꼭 있어야 되는 거지 이게 빠져나간 놈이 아니라고요. under가. 오케이. 자, 그럼 이걸 떨거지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완전한 문장 다음에 under control 이렇게 이런 구조라는 얘기죠. under control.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나는 어, 나는 어, 나의 생각을, 나는 그거를 그냥 이렇게 쉽게 하죠. 이 완전 문장에 들어가는 말을 하는 거예요. 난 그것을 에, 얻었어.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죠. 뭐 다른 거 얻었어 말고 다른 거 표현도 되지만 일단은 난 그 표현을 얻었어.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I got it. 이렇게 I got it. 여러분 많이 아시는 거니까 I got it. 그걸 얻었죠? 얻어서 그게 under 뭐 아래에 있어요? Control. 아시겠어요? 통제 하에 있다. 나는 그거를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이 under control이 이 다음에 under control이 이렇게 붙으면 전체 말이 어떤 말이 되는 거예요? 전체 말이 예, 전체 말이 어떻게 돼요? 난 그걸 음, 통제 하에 뒀어. 즉 뭐예요? 난 그걸 컨트롤했다는 뜻. 통, 컨트롤하는 상태, 충분히 제어하는 상태로 만들었어 라는 말로 쓰는 거죠. 이해 가시죠? 예, 이해 가시죠? 자, 그럼 below에 대해서 한번 좀 더 더 느낌을 가져볼까요? 예, 왜냐면 below, 아, below라는 게 지금 충분치 않은 것 같아요. 자, 전번에 한번 시간 예를 들은 것까지 다 포함해서 지금 점점 명쾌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복싱에서요, 즉 그 권투 있죠. 요즘은 권투를 안 해갖고 뭐, 예. 그런데 자, 권투 선수가 이렇게 있다고 치죠. 글러브 이렇게 크, 큰 거 끼고, 예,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요. 예, 시작하기 전에, 예, 이거를 다 그려야죠, 일단은. 자, 이렇게, 예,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심판이 가운데 이렇게 서갖고요. 얘기를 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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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 좀 할게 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벨트 아래로는, 아래로는 치지 마. 이런 말을 꼭 하죠. 예, 벨트 아래가 어딘지 아시죠? 여기, 여기 벨트, 예, 이렇게 트렁크라고 하는 걸 입잖아요. 여기 벨트 있네. 그쵸? 벨트 아래 치면은 큰일 나죠. 아시겠죠? 자, 이거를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요. 일단 가장, 예, 일단 요걸 그대로 하면 don't hit. 예, don't hit. 벨트 아래 아시겠어요? 벨트가 있고 그 벨트의 영역을 벗어나서 그 아랫부분, 그러니까 급소 부분이죠. 그래서 don't hit, 완전 문장 끝나고 어떻게 하겠어요? Under? Under the belt겠어요? 아니죠. Under the belt 하면 벨트 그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below죠. 위치상으로 아래니까 완전히 벗어나서 below the belt 이렇게 지금 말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이 상황 잘 이제 기억이 할만하잖아요. 재밌잖아요. 오케이? 근데 이제 이거를 보통 이 심판은 간단히 말합니다. Don't hit 이렇게 안 하고 no hitting 이렇게 no hitting, no punching 이렇게 말해요. No punching 다음에 여기 under the belt 이렇게 지금 여기다가 섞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 예와 더불어서 한 가지 더 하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건데 이게 뭐였어요? 자, 아래와 같습니다 라는 말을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Like below. 그러니까 지금 네가 눈으로 읽는 부분, 문서가 이렇게 있으면 네 눈이 지금 여기를 읽고 있으면 요 아래 위치에 있는 글과 같습니다. Like below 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Like를 또 as라고 해서 as 이제 우리가 out of out 한 다음에 as가 나오더라고요. 디벼주마 책에서 할 텐데 as라고 하는 건 간단히 말하면 등호를 말하는 거예요. 등호. 같다. 오케이? 미리 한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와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갖고 이런 표현을 쓴다고요. 많이 쓰는 표현이잖아요. 한국말로 생각해 보세요. 다음 내용과 같습니다. 아래 내용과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다음이 아니고 아래 내용과 같습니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위의 내용과 같습니다 라고 하면 위의 내용과 같이 위, 앞에서 나온 거 위의 내용과 같이 이런 말도 하죠. 그러면 like, as 이렇게 쓰고 뭐예요? 위치상으로 위니까 그게 뭐예요? Above란 말을 써야죠. Over를 쓰면 안 되고. 오케이? 그래서 like as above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